안녕하세요, 카멜레온입니다. 방송에 앞서 시청자분들의 응원이 많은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에는 저번 주에 말씀드린 대로 예민하게 관찰하던 종목이 거래량이 터져서 신규로 진입하였고 큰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원하는 가격이 오지 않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한 후 진입하였기 때문에 투자 규모를 크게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진입하자마자 계속 상승이 나와 2억 원에 가까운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투자 원칙이 급등한 종목은 매수하지 않는 것이지만 오랫동안 관찰해오던 종목의 상승이라 공포감과 진입 부담을 뒤로하고 동물적 감각에 의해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대량 수익이 발생하면서 손실이던 종목을 전부 손절하여 발생한 손실 금액은 2,100만원이고 이익 실현 금액은 2억 400만원이며 순실현 이익은 1억 8,200만원입니다. 큰 수익 이후에 생기는 자만감과 거만함 때문에 항상 대규모 손실이 따라와서 조심하고자 했으나 인버스를 8억이나 매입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11월쯤 화이자 3상 결과를 보고 진입하려고 했으나 조금 더 빠르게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큰 수익 뒤에는 확보한 현금으로 내동매매를 하는 등 대규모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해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10월 셋째 주 잔고평가를 보면 700만원 정도의 평가 손실이며 곱버스를 4.3억, 코스닥 인버스를 3.7억, 총 8억을 매입하였습니다. 인버스의 벌써 세 번째 도전이며 그동안 인버스로 발생한 손실은 3억 원 가까이 됩니다. 저는 인버스랑은 진짜 안 맞나 봅니다. 지수 연동 상품에 진입하자마자 2% 가까운 손실이 발생한 것은 제가 봐도 정말 한심합니다. 그리고 인버스는 몇 달 장기로 보고 진입하였기에 인버스님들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동행하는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